이번 주는 슈퍼 위크이다. 우크라이나 광물 협정, 관세, 의회 연설, 그리고 삼월 칠일 비트코인 서밋까지 시장을 뒤흔들 변수들이 연달아 이어지고 있다. 시장은 긍정적인 결과들이 나올 것을 미리 반영하고 있는 것 같다. 트럼프와 TSMC 회장의 만남 또한 주목할 만한 이벤트다. 이 만남이 가지는 의미는 단순한 외교적 수사가 아니다. TSMC 회장을 만나 안보 문제를 논의한다는 것은 티에스엠씨의 기술력만 확보된다면 대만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다는 신호이다. 대만은 미국과 중국의 협상 카드일 뿐 결국 중국에 편입될 것이다. 미국이 티에스엠씨의 물량을 받지 않으면 대만은 중국으로 물량을 넘길 수밖에 없다. 그렇게 되면 대만의 차기 지도자는 친중 성향을 가질 가능성이 높아진다. 젤렌스키가 일방적으로 밀리면 오히려 전쟁이 빠르게 끝날 수도 있다. 시장은 종전을 암시하고 있다. 만약 멕시코와 캐나다 관련 뉴스까지 나오면 관세 부담이 줄어들고 시장은 자유로워질 것이다. 그리고 위로 강하게 try할 가능성이 높다. 그렇다면 미국 시장은 반등할 것이고 금요일 예정된 암호화폐 서밋까지 시장은 상당히 괜찮은 흐름을 보일 것이다. 이번 주 한국도 언급되었다. 그러나 관세보다는 국방비 증액이 더 중요하게 다뤄졌다. 즉, 국방비 증액을 위한 명분으로 관세 이야기가 나왔을 뿐 결과적으로 한국에는 관세가 부과되지 않을 가능성이 크다. 즉, 한국은 관세 부담에서 자유롭다. 그렇다면 코스피가 상승할 수 있는 환경이 조성될 것이다. 그런데 달러가 약세임에도 원화 대비 달러가 오르는 이유는 무엇인가? 그것은 한국의 부채 때문이다. 이 상황에서 금리 인하는 바람직한 선택이 아니다. 단기적으로는 가능할지 모르지만 중장기적으로는 위험한 선택이 될 것이다. 백만 원을 훔친 뒤 십만 원씩 다른 친구들에게 나눠주면 어떻게 될까? 훔친 아이와 돈을 받은 아이들 모두 공범이 되는 것과 같다. 미국이 금리를 인하하고 한국, 일본, 캐나다가 이를 묵인한 것은 같은 논리다. 미국이 금리를 낮추며 각국이 십만 원을 받은 셈이다. 이제는 그 대가를 치를 시기이다. 미국은 최대한 재정을 축소하고 수익을 내서 부채를 갚으려 한다. 그렇다면 유럽은? 유럽은 부채를 갚을 능력이 없다. 에이아이, 로봇, 양자 컴퓨팅과 같은 미래 산업에서 경쟁력을 잃었기 때문이다. 중국 관세 십 퍼센트 십 퍼센트, 캐나다와 멕시코 관세 이십오 퍼센트? 강력하지 않다. 중국이 핵심 타겟인데 고작 이십 퍼센트의 관세로는 부족하다. 하지만 백 퍼센트의 관세를 부과하는 것은 위안화 절하로 막을 수 없다. 이십 퍼센트 수준이라면 환율 조정으로 대응이 가능하다. 미국은 이 점을 알고 있다. 따라서 바운더리 안에서만 관세를 적용하는 전략을 택했다. 즉, 지금 중국을 바로 공격하면 오히려 캐나다와 멕시코를 통한 우회 수출이 증가할 것이다. 그래서 먼저 캐나다와 멕시코를 견제하는 것이다. 중국과의 연결고리를 끊기 위해서. 젤렌스키 이슈가 마무리되면 다음은 유럽과의 관세 전쟁이 될 것이다.
이제 선택지는 두 가지다. 관세 또는 안보 문제. 한국, 대만, 우크라이나는 안보를 협상 카드로 사용할 것이다. 미중 관세 전쟁은 하반기에 본격화될 가능성이 크다. 그렇다면 중국의 대응 카드는 무엇인가? 딥시크, 금리 인하, 그리고 빅테크 산업이다. 하지만 미국은 이제 안보를 무기로 중국을 압박할 것이다. 그렇기에 에이아이 보안 관련 미국 주식이 유망할 가능성이 크다. 본격적인 무역 전쟁이 시작되면 중국에 대한 관세는 오십 퍼센트 이상으로 올라갈 것이다. 이렇게 모두가 고립된 상황에서 관세가 올라가면 결국 물가 상승이 발생한다. 그렇다면 금리 인상이 불가피하다. 시장은 결국 박살날 것이다. 그러나 미국 경제가 무너질까? 아니다. 미국은 이미 고금리 체제로 적응한 상태다. 실물 경제는 버틸 수 있다. 그러나 비트코인, 금, 주식, 부동산 시장은 무너질 가능성이 크다. 현재 미국은 캐나다, 멕시코, 유럽 순으로 동맹을 형성하고 그 후 고립된 중국을 강하게 압박하는 전략을 준비하고 있다. 이를 가장 빠르게 실행할 수 있는 인물은 트럼프다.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는 매우 중요한 시기다. 삼월, 사월, 오월의 흐름이 결정될 한 주가 될 것이다. 올해는 투자를 늘릴 시기가 아니다. 지금은 최대한 현금을 보유해야 할 때다. 이 격변의 흐름 속에서 살아남기 위해.